다음 곡을 빨리 <laughs> 들어볼까요?
또 이제 대규 형이 또 해주셔야 되는데.
네. 네, 제가 준비한 다음 곡은 처음으로 돌아가서 제 데뷔곡 아이리스 OST로 데뷔했었는데요.
너 진짜 경찰서에 넘긴 거야?
디셈버 사랑참이라는 곡이에요. 그 곡을 또 비긴어게인 오픈마이크에서 할 수 있게 되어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. 들려드리겠습니다. 사랑참.
사랑합니다. 그댈 사랑합니다. 이 말 한마디 너무 어려웠죠. 그런 내 모습에 그댄 예쁘게 웃어줘. 마음까지도 아름다운 사람. 그댄 아직 모르나 봐요. 행복하라 하네요. 내가 그댈 어찌 있나요? 그댄 내 사랑인데 내게 난 사람인데 떠나가려 하네요. 어떡하죠? 기다리면 될까요? 혼자서라도 사랑하면 될까요? 사랑 참 못됐네요. 그대조차 눈물이겠죠. 착한 사람이니까 내가 먼저 걱정이겠죠. 그댄 내 사랑인데 내게 난 사람인데 떠나가려 하네요. 어떡하죠? 기다리면 될까요? 혼자서라도 사랑하면 될까요? 사랑 잘못됐네요.
내 일밖에 생각나질 않네요. 그런 나라서 두고 가나요? 그댄 내 사랑인데 내겐 한 사람인데 떠나가려 하네요. 어떡하죠? 그리워도 될까요? 그댄 없는데 살아가도 될까요? 사랑 참 아프네요. 사랑이 이런 건가요?
고맙습니다.
다 따라 불러지네요.
네, 맞아요.
<laughs>
이게 2009년에 발매해서 지금 16년이 지난 곡인데 네, 아직까지도 사랑받는 곡이고 저도 막 같이 따라 불러지는 그런 곡인 것 같아요.
벌써 와.
감사합니다.
이 노래를 기타랑 건반 이렇게 두 악기로만 불러보는 건 처음이라고 들었는데.
네, 이 곡을 받은 다음에 현악기 연주하는 걸 그때 처음 듣고 그때부터 그 현악기가 아름다워서 콘서트 때나 행사나 공연 때도 언제나 원곡 버전으로만 불렀어요. 그리고 다른 느낌은 이제 생각을 안 하다가 이제 두 분이서 연주를 해주는 거로 처음에 이제 합주실에서 했는데 저는 너무 좋은 거예요.
너무 좋은데요?
저도요.
네, 그래서 아, 사랑참은 앞으로 요렇게 불러야겠다.
네.
<laughs> 와.
네, 너무 좋았습니다. 네네.
내겐 한 사람인데 떠나가려 하네요. 어떡하죠? 기다리면 될까요? 혼자서라도 사랑하면 될까요? 사랑 참 못됐네요.